비가 쏟아지는 그날, 그녀의 울음소리가 내 방 창문을 뚫고 들어왔다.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그녀의 목소리는 바람에 섞여 칼날처럼 날카로웠다. 나는 커피잔을 내려놓고 본능적으로 발코니로 달려나갔다. 그곳에 그녀가 있었다. 이웃집 수아, 눈물과 비가 뒤섞인 채로 무너져 내리는 모습으로. 그날 오후, 서울의 하늘은 평소처럼 잿빛이었다. 가을이 깊어가는 10월, 잎사귀가 바람에 흩날리는 거리에서 나는 평범한 하루를 보내고 있었다. 28살 지은, 프리랜서 그래픽 디자이너로서의 삶은 안정적이었지만 어딘가 공허했다. 작은 스튜디오 아파트에서 일하며 창밖으로 보이는 한강의 물결을 보며 영감을 찾는 게 습관이었다. 하지만 그날 그 울음소리가 모든 것을 바꿔놓았다. 발코니 난간에 기대어 서 있는 그녀를 본 순간 내 심장이 멎는 듯했다. 그녀는 26살쯤 되어 보이는 여자였다. 검은 머리카락이 비에 젖어 얼굴에 달라붙었고 창백한 피부가 더 하얗게 빛났다. 회색 코트가 어깨에 무겁게 걸쳐져 있었고 그녀의 손은 떨리며 휴대폰을 쥐고 있었다. 화면에 떠있는 메시지 이제 끝이야. 미안해. 그 짧은 문자가 그녀의 세계를 무너뜨린 게 분명했다. 그녀의 눈물은 비와 섞여 뺨을 타고 흘렀고 그 모습은 마치 영화 한 장면처럼 절절했다. 나는 우산을 집어들고 조심스럽게 계단을 내려갔다. 괜찮으세요? 내 목소리는 비바람에 묻혀 작게 들렸지만 그녀는 고개를 들었다. 그 눈빛, 깊은 호수처럼 고요하지만 파도가 치는 눈빛이 나를 사로잡았다. 누구? 세요. 그녀의 목소리는 갈라져 있었다. 옆집이에요. 지은이라고 해요. 비가 너무 새서 걱정돼서요. 나는 어색하게 웃으며 우산을 내밀었다. 그녀는 처음엔 물러서려 했지만 결국 우산 아래로 들어왔다. 우리는 말없이 계단을 오르며 서로의 체온이 스며드는 걸 느꼈다. 그녀의 이름은 수아였다. 초등학교 교사로 최근에 헤어진 연인 때문에 무너진 상태였다. 그냥 갑자기 끝났어요. 아무 이유 없이. 그녀의 말은 짧았지만 그 안에 담긴 아픔이 내 가슴을 파고들었다. 그날 밤 후 나는 그녀에게 따뜻한 차를 건넸다. 우리 아파트는 벽 하나를 사이에 두고 있었지만 그날 처음으로 가까워진 기분이었다. 우리는 발코니에서 비를 보며 이야기를 나눴다. 그녀의 과거 대학 시절부터 이어진 그 관계, 배신의 순간들. 나는 항상 그녀를 믿었어요. 그런데 수아의 눈에 다시 눈물이 고였다. 나는 조용히 그녀의 손을 잡았다. 그 손은 차갑고 떨리고 있었다. 괜찮아요. 시간이 지나면 내 말은 진부했지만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후로 우리의 만남은 우연처럼 시작됐다. 아침에 출근길에 마주치면 커피 한 잔을 함께 마시는 게 일상이 됐다. 수아는 밝은 미소를 지으려 애썼지만 눈가에 드리운 그림자는 지워지지 않았다. 나는 그녀의 이야기를 듣는 게 습관이 됐다. 그녀의 어린 시절, 제주도에서 보낸 여름 휴가, 교사로서의 꿈. 아이들이 웃을 때 세상이 조금 더 밝아지는 기분이에요. 그녀의 말에 나는 웃었다. 당신도 웃을 때 그래요. 하지만 수아의 상처는 깊었다. 밤에 그녀의 방에서 흘러나오는 조용한 흐느낌이 벽 너머로 들려올 때마다 내 가슴이 아팠다. 어느 날 나는 그녀의 문을 두드렸다. 영화 볼래요. 혼자 있으면 더 외로울 텐데. 우리는 작은 거실에 앉아 로맨틱 코미디를 봤다. 화면 속 커플이 웃을 때 수아의 손이 내 팔에 스쳤다. 그 순간 공기가 달라졌다. 우리의 시선이 마주쳤고 그녀의 뺨이 살짝 붉어졌다. 시간이 흘러 겨울이 다가왔다. 서울의 거리는 크리스마스 조명으로 물들었지만 수아의 마음은 여전히 차가웠다. 그녀의 전 연인 민지로부터 온 연락 만나서 이야기할래. 그 메시지가 그녀를 다시 흔들었다. 가지 마세요. 당신을 아프게 할 뿐이에요. 나는 애원하듯 말했다. 수아는 고개를 저었다. 한 번만 마무리 지어야 해요. 그날 밤 후 수아는 돌아오지 않았다. 새벽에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고 나는 문 앞에 서서 기다렸다. 그녀는 눈물범벅으로 서 있었다. 또 속았어요. 그녀는 이미 다른 사람과. 나는 그녀를 안아주었다. 그 포옹은 처음으로 단순한 위로가 아니었다. 우리의 심장이 함께 뛰는 소리가 들렸다. 이제 나만 믿어요. 내 속삭임에 수아는 고개를 끄덕였다. 봄이 오는 3월, 벚꽃이 한강변을 물들일 무렵 우리의 관계는 조용히 변했다. 수아는 여전히 교사로서 바빴지만 퇴근 후 우리 집으로 오는 일이 잦아졌다. 당신 집이 더 편하네요. 그녀의 말에 나는 웃었다. 작은 부엌에서 함께 요리하며 웃음소리가 터져나왔다. 김치찌개 끓이는 냄새가 방을 가득 채우고 우리는 창가에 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수아의 과거는 점점 드러났다. 그녀는 제주에서 자랐지만 대학을 서울로 와서 민지와 만났다. 처음엔 로맨틱했어요. 캠퍼스 카페에서 우연히. 하지만 민지의 바람기, 반복되는 거짓말이 그녀를 지치게 했다. 나는 왜 항상 용서할 수밖에 없었을까? 수아의 질문에 나는 대답 대신 그녀의 손을 쥐었다. 당신은 너무 착해요. 그게 당신의 강점이자 약점이죠. 나는 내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다. 디자인 회사에서 일하던 시절, 상사와의 갈등으로 그만둔 일. 혼자서 버티다 보니 사람을 믿기 어려워졌어요.
수아는 내 눈을 보며 말했다. 지은 씨는 강해요. 나처럼 무너지지 않잖아요. 그 말에 나는 웃었다. 당신 덕분에 강해지는 거예요. 어느 주말 우리는 제주로 여행을 갔다. 수아의 고향을. 비행기에서 그녀의 손을 잡았을 때 우리의 손가락이 얽혔다. 고마워요. 와줘서. 제주 공항을 나서며 바다 냄새가 코를 스쳤다. 우리는 렌터카를 타고 해안도로를 달렸다. 창밖으로 펼쳐지는 푸른 바다, 하얀 파도가 부서지는 소리. 수아의 얼굴이 밝아졌다. 여기서 자랐어요. 자유로웠죠. 우리는 작은 펜션에 머물렀다. 밤에 해변을 걸으며 별을 봤다. 저 별들처럼 우리는 빛날 수 있을까요? 수아의 속삭임에 나는 그녀를 끌어안았다. 우리의 입술이 스쳤다. 가볍게, 그러나 깊게. 그 키스는 바다 소리에 묻혀 영원처럼 느껴졌다. 수아야. 나. 내 말은 끊어졌고 그녀는 미소 지었다. 나도. 지은 씨. 돌아온 서울에서 우리의 사랑은 피어났다. 아침에 깨어나 그녀의 잠든 얼굴을 보며 나는 행복을 느꼈다. 하지만 그림자는 드리워졌다. 민지로부터의 연락이 다시 왔다. 수아를 돌려줘. 그녀는 내 거야. 그 메시지를 본 수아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무시해요. 나는 말했다. 그러나 수아의 마음은 흔들렸다. 학교에서 아이들과의 에피소드가 그녀를 웃게 했다. 오늘 한 아이가 그림을 그려줬어요. 우리 둘을 닮았대요. 그녀의 말에 나는 웃었다. 하지만 밤에 그녀가 악몽을 꾸는 소리가 들렸다. 민지. 왜 그? 나는 그녀를 안고 달랬다. 이제 끝났어. 나만 봐. 여름이 다가오며 더위가 서울을 덮쳤다. 우리는 한강에서 피크닉을 했다. 매트에 누워 하늘을 보며 손을 잡았다. 미래에 대해 생각해봤어. 내 질문에 수아는 고개를 끄덕였다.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 순간 전화가 울렸다. 민지의 번호. 수아는 받지 않았지만 그 그림자는 사라지지 않았다. 어느 날 수아가 사라졌다. 학교에 갔다는데 오지 않았다. 나는 그녀의 방으로 달려갔다. 문이 열려있고 쪽지가 있었다. 미안해. 민지와 이야기해야 해. 곧 돌아올게. 내 가슴이 찢어지는 기분이었다. 비가 다시 내리는 밤, 나는 창가에 서서 기다렸다. 수아가 돌아온 건 다음 날 새벽이었다. 그녀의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고 코트에 비 냄새가 배어 있었다. 지은아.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다. 나는 아무 말 없이 그녀를 안았다. 무슨 일이 있었어? 내 물음에 수아는 무너지듯 주저앉았다. 민지가.
임신했다고 해. 다른 남자와. 그런데 나를 다시 부르더라. 미안하다고, 용서해 달라고. 그녀의 말은 칼날처럼 내 심장을 베었다. 우리는 그날 하루 종일 이야기를 나눴다. 민지의 거짓말, 과거의 추억이 그녀를 어떻게 올가매는지. 나는 바보였어. 왜 갔을까? 수아의 자책에 나는 고개를 저었다. 당신 탓 아니야. 그 사람이 문제지. 하지만 내 마음속에는 불신의 씨앗이 싹 텄다. 그녀가 다시 떠날까봐 두려웠다. 그 후 우리는 더 가까워지려 애썼다. 주말에 명동거리를 걸으며 쇼핑을 했다. 수아가 입은 새 드레스, 그녀의 미소가 빛났다. 예뻐요. 그녀의 질문에 나는 키스했다. 세상에서 제일. 카페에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며 미래를 꿈꿨다. 집을 같이 사는 거 어때? 작은 아파트라도. 하지만 민지의 그림자는 사라지지 않았다. 그녀는 계속 연락을 보냈다. 수아야, 나 없이 못 살지. 그 메시지들을 지우며 수아는 웃으려 했지만 눈빛이 어두웠다. 나는 그녀의 전화를 확인하는 게 습관이 됐다. 믿어, 지훈아. 그녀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은 무거웠다. 여름 축제가 열리는 한강변에서 우리는 불꽃놀이를 봤다. 하늘에 피어오르는 불꽃이 우리의 얼굴을 비췄다. 이 순간이 영원했으면. 수아의 속삭임에 나는 그녀의 손을 세게 쥐었다. 하지만 그날 밤 그녀의 핸드폰이 울렸다. 민지의 목소리. 도와줘. 아기가 위험해. 수아는 일어났다. 가야 해. 그녀의 말에 나는 막아섰다. 아니야. 함정일 거야. 수아는 결국 갔다. 나는 혼자 남아 불꽃의 잔상을 보며 울었다. 새벽에 돌아온 그녀는 상처 입은 팔을 감싸고 있었다. 민지가 자해하려 했어. 나 탓이라고. 병원에서 보낸 밤, 나는 그녀 곁을 지켰다. 이제 그만해. 우리만의 삶을 살아. 내 말에 수아는 눈물을 흘렸다. 미안해. 사랑해요. 가을이 다시 왔다. 단풍이 물든 남산타워 아래 우리는 산책로를 걸었다. 바람이 우리의 머리카락을 흩뜨렸다. 지훈아, 나 결심했어. 민지와 완전히 끊을게. 그녀의 말에 나는 안도했다. 우리는 키스했다. 깊고 길게. 그 키스는 약속처럼 느껴졌다. 그러나 운명은 잔인했다. 어느 날 내 과거가 드러났다. 대학 시절 내가 사귄 여자 혜린이 갑자기 연락을 했다. 지훈아, 오랜만이야. 아직도 날 사랑해요. 그 메시지를 수아가 봤다. 이게 뭐야? 그녀의 목소리는 차가웠다. 과거야. 끝난 일이야. 내 변명에 수아는 문을 쾅 닫고 나갔다. 나는 그녀를 쫓아나갔다. 비가 내리는 거리, 그녀의 뒷모습이 멀어졌다. 수아야, 기다려. 내 외침에 그녀는 돌아섰다. 눈물로 젖은 얼굴. 나도.
배신당한 기분이야. 우리는 서로를 끌어안고 울었다. 그날 우리는 모든 걸 털어놓았다. 과거의 상처, 두려움. 겨울이 깊어지며 눈이 서울을 뒤덮었다. 우리는 다시 시작했다. 작은 크리스마스 파티를 열었다. 트리를 장식하며 웃음이 터졌다. 작년엔 혼자였는데 올해는. 수아의 말에 나는 그녀의 코에 키스했다. 영원히 함께. 하지만 내 직장에서 문제가 생겼다. 클라이언트가 갑자기 디자인을 취소하고 동료의 질투가 나를 괴롭혔다. 너 같은 프리랜서가 왜 여기 있어? 그 말에 나는 무너졌다. 집에 돌아와 울음을 터뜨렸다. 수아는 나를 안고 말했다. 괜찮아. 내가 있잖아. 그녀의 지지가 나를 일으켰다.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아 밤늦게까지 일했다. 수아는 학교에서 돌아와 저녁을 준비했다. 오늘 아이들이 노래 불렀어. 사랑 노래. 그녀의 미소에 나는 녹아들었다. 민지가 다시 나타났다. 이번엔 직접 우리 아파트 앞에. 수아야, 마지막으로 봐. 그녀의 눈은 공허했다. 수아는 문을 열지 않았다. 가. 이제 끝이야. 민지는 울며 사라졌다. 그날 밤 후 수아는 내 품에서 떨었다. 두려워. 다시 올까봐. 나는 그녀를 꼭 안았다. 아니야. 우리는 강해. 새해가 밝았다. 우리는 여행을 떠났다. 부산으로. 바다를 보며 산책했다. 여기서 결혼식 올까? 내 농담에 수아는 웃었다. 좋아. 약속해. 해변에서 맹세했다. 손가락에 가상의 반지를 끼우며. 돌아온 후 삶은 안정됐다. 하지만 수아의 건강이 나빠졌다. 피로가 쌓여 병원에서 진단 우울증 초기. 나 약해졌어. 그녀의 말에 나는 울었다. 함께 이겨내자. 우리는 상담을 받기 시작했다. 매주 세션에서 손을 잡고 앉아 감정을 나눴다. 봄에 나는 프로포즈를 했다. 한강 다리 위에서 꽃잎이 흩날리는 가운데. 수아야, 나랑 평생 함께할래. 무릎 꿇고 작은 반지를 내밀었다. 그녀의 눈물이 떨어졌다. 눈물. 사랑해요. 그러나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 혜린이 다시 연락했다. 나 임신했어. 내 아이 아니야. 그 말은 거짓이었지만 수아에게 전해졌다. 동료가 실수로. 지은아, 진짜야. 수아의 절망적인 눈빛에 나는 부정했다. 아니야. 믿어줘. 수아는 떠났다. 제주로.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그녀의 쪽지에 나는 무너졌다. 비행장에 달려갔지만 이미 늦었다. 제주에서 온 수아의 편지 미안해. 혼자서 정리해야 해. 그 글씨가 떨리는 손으로 쓰인 게 보였다. 나는 매일 그녀를 생각하며 일했다. 디자인 작업이 영감을 잃었고 밤에 잠 못 이루었다. 친구들이 위로했지만 시간이 약이야.
그 말은 공허했다. 한 달 후 수아가 돌아왔다. 공항에서 기다린 나는 그녀를 안았다. 가지 마. 제발. 그녀의 눈물에 나는 키스했다. 이제 진짜 끝내자. 과거를. 우리는 새 아파트로 이사했다. 강남 근처 밝은 공간. 함께 꾸미며 웃었다. 여기서 우리 집 만들자. 벽에 사진을 걸고 식물을 키웠다. 여름 휴가로 강원도로 갔다. 산책로에서 손잡고 걸었다. 자연이 우리를 치유해줘. 수아의 말에 동의했다. 밤에 모닥불 옆에서 이야기를 나눴다. 그녀의 꿈 아이를 키우는 것. 입양할까? 내 제안에 그녀는 웃었다. 좋아. 우리 가족. 하지만 민지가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수아의 학교에 나타났다. 아이 때문에. 도와줘. 임신한 배를 보여주며 수아는 동정심에 흔들렸다. 지은아, 잠깐만 도와줄게. 그녀의 말에 나는 화가 났다. 왜 그? 또 배신당할 텐데. 첫 싸움이었다. 너도 과거가 있잖아. 수아의 외침에 나는 침묵했다. 그날 우리는 등을 돌리고 잤다. 아침에 화해했다. 미안해. 사랑해요. 포옹으로. 가을에 나는 승진했다. 회사에서 인정받아 자신감이 생겼다. 수아를 위해 특별한 저녁을 준비했다. 레스토랑에서 와인 마시며 너 덕분이야. 그녀의 미소가 빛났다. 그러나 비극이 왔다. 수아의 어머니가 병에 걸렸다. 제주에서 온 소식도. 엄마가 암이야. 수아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우리는 함께 내려갔다. 병실에서 어머니를 보니 수아의 눈빛이 그립게 닮아 있었다. 딸아, 행복해야 해. 어머니의 말에 수아는 울었다. 치료 과정에서 우리는 제주에 머물렀다. 바다 보며 산책하고 어머니를 돌봤다. 고마워, 지은아. 수아의 말에 나는 가족이잖아. 라고 답했다. 어머니의 상태가 나빠지며 수아는 무너졌다. 왜 나한테? 밤에 울음소리가 들렸다. 나는 그녀를 안고 함께 이겨내자. 라고 달랬다. 겨울에 어머니가 돌아가셨다. 장례식장에서 수아는 강하게 버텼지만 집에 돌아와 무너졌다. 엄마 없이 어떡해요? 그녀의 울음에 나는 함께 울었다. 우리는 제주 무덤에 꽃을 놓고 기도했다. 쉬어가자. 내 말에 수아는 고개를 끄덕였다. 서울로 돌아와 삶을 재건했다. 수아는 학교에 복귀했고 나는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했다. 함께 요가 클래스에 다니며 몸과 마음을 가다듬었다. 숨 쉬는 법을 배워야 해.
수아의 미소가 돌아왔다. 새해에 우리는 약혼식을 올렸다. 가까운 친구들만 모시고 작은 파티. 반지를 교환하며 영원히 라고 맹세했다. 친구 하나가 말했다. 너희 둘은 진짜 운명이야. 하지만 시련이 다시 왔다. 민지가 자살 시도를 했다. 병원에서 연락이 왔다. 수아를 찾아. 수아는 갔다. 마지막으로. 그녀의 말에 나는 따라갔다. 병실에서 민지를 보니 그녀의 눈은 공허했다. 미안해. 사랑했어. 민지의 고백에 수아는 눈물을 흘렸다. 이제 놓아줘. 나도, 너도. 그날 우리는 민지와 작별했다. 이게 끝이야. 수아의 말에 민지는 고개를 끄덕였다. 돌아오는 길, 수아는 말했다. 고마워. 따라와줘서. 이제 자유로워. 봄에 수아가 임신 소식을 알렸다. 아니, 입양 절차를 시작했다. 우리 아이를 키우자. 고아원에서 만난 아이, 5살 소녀. 엄마. 아이의 말에 우리는 울었다. 여름에 아이를 데려왔다. 이름은 하린. 집이 웃음으로 가득 찼다. 엄마들, 사랑해요. 하린의 말에 우리는 안겼다. 그러나 내 과거가 다시 도졌다. 혜린이 진짜로 임신했다고 증명됐다. DNA 테스트. 아니야. 그럴 리 없어. 하지만 사실이었다. 대학 시절 실수였다. 수아에게 말해야 했다. 지은아, 무슨 일? 수아의 직감에 나는 털어놓았다. 아이, 내 아이가 있어. 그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왜 이제야? 수아는 집을 나갔다. 나는 하린을 돌보며 기다렸다. 엄마 어디 갔어? 하린의 질문에 곧 올 거야. 라고 답했다. 수아가 돌아온 건 일주일 후였다. 생각했어. 함께 키우자. 그녀의 말에 나는 울었다. 정말. 눈물. 우리 가족이잖아. 우리는 혜린을 만났다. 아이는 작고 귀여웠다. 이름은 민서. 둘 다 데려오자. 결정했다. 입양 절차가 복잡했다. 법적 문제, 사회의 시선, 레즈비언 커플이 아이를. 변호사의 말에 우리는 싸웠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다. 시위에 참여하고 커뮤니티를 모았다. 가을에 승소했다. 민서와 하린이 우리 집에 왔다. 혼란이었지만 사랑으로 채웠다. 언니, 동생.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집을 울렸다. 민지가 다시 연락했다. 축하해. 나도 새 삶을 시작할게. 그녀의 말에 수아는 행복해. 라고 답했다. 겨울 크리스마스, 우리는 가족 사진을 찍었다. 트리 아래서 아이들이 선물을 풀며 웃었다. 이게 꿈인가? 수아의 속삭임에 나는 키스했다. 현실이야. 새 프로젝트로 바빴다. 아이들 책 디자인, 수아의 아이디어로 사랑에 대한 이야기, 우리 이야기처럼.
출간되며 성공했다. 하지만 건강 문제가 왔다. 수아의 우울증이 재발했다. 아이들 때문에 버티지만 그녀의 말에 나는 상담을 다시 시작했다. 함께라면 괜찮아. 여행으로 휴식결. 여수로 바다 보며 아이들과 놀았다. 엄마들 영원히 함께. 할인의 말에 응 이라고 답했다. 봄에 나는 회사 이사가 됐다. 스트레스가 쌓였지만 가족이 지탱해줬다. 수아는 학교에서 상을 받았다. 최우수 교사. 축하 파티에서 키스했다. 민서의 생일에 파티를 열었다. 혜린도 초대했다. 고마워, 키워줘서. 그녀의 말에 우리는 안도했다. 여름 휴가로 제주 갔다. 어머니 무덤에 아이들을 데려갔다. 할머니, 우리 행복해요. 수아의 기도에 눈물이 났다. 가을에 새로운 도전. 르케트 권익 단체 가입다. 행사에서 연설했다. 사랑은 성별을 초월해. 박수가 터졌다. 겨울에 눈보라가 왔다. 아이들이 아팠다. 병원에서 지새우며 함께 이겨내자 라고 다짐했다. 새해에 결혼식. 법적 인정된 작은 세례식. 친구들이 모여 축복했다. 영원히 행복하세요. 삶은 평화로웠다. 아이들이 자라며 하리는 학교에 갔다. 엄마들처럼 되고 싶어. 민서는 그림을 그렸다. 수아의 책 출간. 상처를 치유하는 사랑을. 베스트셀러 됐다. 나는 표지를 디자인했다. 여행으로 유럽 갔다. 파리에서 에펠탑 아래 키스. 세계가 우리를 축복해. 돌아와 이웃들과 모임. 너희 커플 롤모델이야. 칭찬에 웃었다. 하지만 작은 갈등. 일 때문에 피곤해 싸웠다. 이해해줘. 화해하며 더 강해졌다. 아이들의 졸업식. 엄마들 덕분 눈물 흘렸다. 시간이 흘러 아이들이 성인 됐다. 하리는 디자이너, 민서는 교사. 너희 덕분이야. 졸업식에서 말했다. 우리는 은퇴 후 제주로 이사요. 작은 집에서 바다 보며 살았다. 이게 인생이야. 수아의 말에 동의했다. 마지막 겨울, 수아의 병원. 늦었어. 하지만 행복했어. 그녀의 마지막 말. 나는 그녀를 보내고 추억을 간직했다. 아이들과 함께 그녀의 무덤에 꽃을 놓았다.